오늘은 로마서 스물아홉 번째, 벌써 꽤 오랜 기간 동안 로마서 말씀을 함께 나누었는데요. 오늘은 예수를 주로 시인하라라는 제목으로 로마서 십 장 오 절부터 십삼 절의 말씀 가지고 함께 하나님 말씀 나누도록 하시겠습니다. 여러분, 지난 시간 사도 바울이 한 가지 마음의 소원이 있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것은 유대인들이 구원받기를 원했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유대인들에게 그들이 비록 열심은 있었지만 그들에게 올바른 지식이 없었다라고 정확하게 그들의 모습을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바른 지식이라는 것은 어떤 그 머릿속에서만 지식이 아니라 삶으로 또 경험되어져 있는 하나님에 대해서 정말 경험되어진 그러한 어, 지식을 말합니다. 에피그노시스라고도 하는데요. 복음에 대한 올바른 지식이 없음을 사도 바울은 계속해서 유대인들에게 말하면서 오늘 그렇다면 구원이 도대체 무엇이고 어떻게 받는 것인가에 대해서 아주 정확하고 명확하게 유대인들에게 다시 한 번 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먼저 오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면 참 좋겠습니다. 모세가 기록하되 율법으로 말미암는 의를 행하는 사람은 그 의로 살리라 하였거니와. 아멘. 이 사도 바울이 지금 이렇게 얘기하는 건 뭐냐면 모세가 이렇게 말했다. 즉 무엇이냐면 율법을 지키는 사람은 그 율법으로 인해서 어, 구원을 얻는다. 그러니까 얻는 의가 있다. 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는 건 뭐냐면 율법을 통해서 얻는 의가 있다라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율법을 통해서 구원받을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유대인들의 입장에 서서. 여러분, 율법을 통해서 구원을 받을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계속 여태까지 말했던 건 뭐냐면 율법을 통해서 구원을 받을 수 없다라는 겁니다. 사도 바울이 모세가 기록한 대로 의하면 율법을 통해서 구원을 받을 수 있다라고 유대인들의 입장에 서서 지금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율법을 그대로 지키잖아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율법을 통해서, 율법 자체가 구원의 어떤 도구는 아니지만 율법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자 하시는 그 긍휼로 나아가게끔 하세요. 즉 뭐냐면 율법을 다 지키면 하나님이 구원해 줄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신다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뭐예요? 그 율법을 우리 힘으로는 도저히 지킬 수가 없다라는 게 있다는 거예요. 그게 그렇기 때문에 계속해서 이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율법의 행위 안에 갇혀버린다라는 것을 사도 바울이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유대인들에게 얘기하는 겁니다. 율법을 지켜서 얻는 구원이 있다. 그런데 정말 사도 바울이 얘기하고자 하는 것은 뭐냐면 율법을 통한 의가 아니라 누구를 통한 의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의. 다시 말하면 믿음을 통한 구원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 절에 특별히 이 모세를 통해서 율법을 통한 의를 굳이 이 사도 바울이 얘기하는 이유는 뭐냐면 율법을 통한 의와 믿음을 통한 의가 차이점이 있다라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유대인들이 그 차이점을 알았을까요? 몰랐을까요? 몰랐다는 거였어요. 그들은 율법을 통한 의로움만 알았지 믿음을 통한 의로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의로움, 구원의 길을 전혀 알 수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이 열심만 있었고 올바른 지식이 없었다라고 말했다는 것이죠. 조금 여러분 잘 이해가 되시죠? 우리 육 절부터 팔 절까지 계속해서 우리 사도 바울의 이야기를 함께 듣도록 하겠습니다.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는 이같이 말하되 내 마음에 누가 하늘에 올라가겠느냐 하지 말라 하니 올라가겠느냐 함은 그리스도를 모셔 내리려는 것이요 혹은 누가 무저갱에 내려가겠느냐 하지 말라 하니 내려가겠느냐 함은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모셔 올리려는 것이라. 그러면 무엇을 말하느냐? 말씀이 내게 가까워 내 입에 있으며 내 마음에 있다 했으니 곧 우리가 전파하는 믿음의 말씀이라. 아멘. 좀 어렵죠. 뭐 이렇게 올라왔다 내려왔다 여러 가지 이런 말입니다. 이해되기가 어렵습니다. 네, 쉽게 설명하면 이렇습니다. 어, 누가 하늘에 올라가서 하늘에 있는 메시아 그리스도를 이렇게 모셔서 내리게 할 수 있느냐. 이 얘기는 무엇이냐면 사도 바울이 유대인들에게 한 얘기가 아니고요. 유대인들이 이 사도 바울을 향해서 사도 바울이 믿음을 통한 의로움을 얘기했기 때문에 그 사도 바울과 논쟁했던 유대인들이 좋다. 그러면 사도 바울 네 말이 맞다고 하면 예수 그리스도 메, 메시아를 통한 의로움이 맞다고 하면 그 메시아를 누가 하늘에서 내려오게 할 수 있느냐라는 얘기예요. 여러분 이게 잘 이해가 안 되시죠? 이게 뭐냐면 이겁니다. 바울이 말하는 것처럼 그리스도를 통한 그 믿음의 의, 구원의 의가 맞다면 너희들 말대로 메시아가 내려와야 하지 않느냐. 근데 뭐예요? 사도 바울은 그 메시아가 누구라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유대인 너희들이 죽인 누구다라는 거예요? 건축자의 버린 돌이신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뭐예요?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메시아로 인정합니까? 전혀 인정하지 못해요. 지금까지도. 그래서 이렇게 제안하는 거예요. 좋다. 사도 바울 네가 말하는 것이 맞다라고 치자. 그러면 메시아가 이 땅에 내려온 적이 있느냐? 아직 없다는 거예요. 그들의 시각, 시야에서 봤을 때. 그럴 수밖에 없죠. 왜냐하면 메시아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유대인들의 입장에서는 하나님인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어떻게 인간으로 내려올 수 있느냐라는, 하나님은 하나님이지, 하나님은 하나님적인 분이지 인간적인 분이 아니신데 예수 그리스도는 누구예요? 예수님은 인간이시잖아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의 어떤 이 사고 체계에서는 어떻게 하나님이신 분이 사람으로 내려올 수 있느냐, 불가능하다 라는 얘기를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유대인들이 이, 이 사도 바울이 이렇게 되짚어보는 거예요. 메시아가 내려온 적이 있느냐? 누가 메시아를 하늘에서부터 내려오게 한 사람이 있느냐? 메시아가 내려온 적이 없지 않느냐? 반대로 무저갱에서 메시아를 다시 모셔가지고 올라온 적이 있느냐? 너희 사도 바울의 말이 맞다면 예수 그리스도가 정말 메시아라면 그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 사건에서 죽으셨잖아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사도 바울은 메시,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뭐 한 걸 믿은 거예요? 부활하신 것을 그들의 복음으로 강력하게 선포하잖아요. 근데 유대인들에게 부활은 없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부활을 당연히 믿지 않는 유대인들에게 이렇게 질문할 수 있는 거죠. 좋다, 너희들이 말이 맞다. 기독교인 너희들이 말이 맞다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었다. 그러면 그 죽은 예수님이 부활한 적이 없지 않느냐. 이렇게 지금 되짚어보는 겁니다. 눈으로 보고 귀로 들어도 유대인들이 어떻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인간으로 내려올 수 없다라는 자신의 박스에 갇혀있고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날 수 없다라고 하는 그런 너무나 이 딱 돼 있는 그 사상체계에 박혀 있었기 때문에 그들이 사도 바울에게 그렇게 질문하는 거예요. 내려오게 한 적도 없고 다시 무저갱 지옥에서부터 살리게 한 적도 없지 않느냐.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좀 이해가 되시죠? 하나님이 인간으로 오신 것도 믿을 수 없었고요. 또 인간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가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도 유대인들의 입장에서는 도저히 믿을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런 상황에서 바울이 그런 유대인들에게 아주 기가 막히게 자신의 의견이 아니라 말씀을 통해서, 구약의 말씀을 통해서 너희들이 그렇게 믿을 수 없다라고 얘기하는데 사실은 너희들 이전에도 그렇다 하면서 유대인들의 모습에 대해서 그것이 정확하게 올바르지 않다라는 것을 말씀을 통해 정확하게 이야기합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신명기서 삼십 장 십이 절부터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신명기서 한번 찾아보도록 하실까요? 로마서 우리 십 장을 한번 책갈피로 이렇게 체크를 해두시고요. 신명기서 삼십 장 십이 절부터 십사 절 한번 찾아보면 좋겠습니다.
네. 신명기서 우리 십 장, 아, 삼십 장 십이 절부터 십사 절입니다. 한번 우리 천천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말씀과 오늘 읽었던 로마서 십 장 육 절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이 굉장히 닮아 있거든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늘에 있는 것이 아니니 내가 이르기를 누가 우리를 위하여 하늘에 올라가 그의 명령을 우리에게로 가지고 와서 우리에게 들려 행하게 하랴 할 것이 아니요 이것이 바다 밖에 있는 것이 아니니 내가 이르기를 누가 우리를 위하여 바다를 건너가서 그의 명령을 우리에게로 가지고 와서 우리에게 들려 행하게 하려 할 것도 아니라 오직 그 말씀이 내게 매우 가까워서 내 입에 있으며 내 마음에 있은즉 내가 이를 행할 수 있느니라. 아멘. 여러분, 신명기서 말씀에 등장하는 바다라는 건 뭐냐면 로마서 십 장에 사도 바울이 얘기했던 무저갱과 같은 말이에요. 예, 그때 당시 유대인들은 예, 바다라는 것은 뭐냐면 지옥이다, 공포다, 두려움이다, 죽음이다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바다가 로마서의 무저갱과 같은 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이 신명기서의 말씀을 쉽게 말씀드리면 이렇습니다. 유대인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렇게 원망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율법이 있다. 근데 그 말씀이 너무 멀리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하고 너무 거리가 있다. 그래서 하늘 끝에 있고, 우리 말씀에 의하면 누가 우리를 위해서 하늘에 올라가서 하늘에 있는 그 말씀을 가지고 내려와야 우리가 그 말씀을 지키겠지 않느냐. 그만큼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멀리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뭐예요? 유대인들이 이스라엘 입장에서는 자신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했던 것을 핑계하고 있는 겁니다. 자신들이 불순종하고 자신들이 거역하고 자신들이 싫어해서 지키지 않았던 하나님의 율법과 말씀인데 그렇게 지키지 않았던 이유를 뭘로 하는 거예요? 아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하늘 끝에 있는 말씀이고 바다 깊은 곳에 있는 말씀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여러 가지 핑계를 대는 겁니다. 우리가 왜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지 못할 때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게 여러 가지 나한테 불리하고 어렵기 때문에 지키지 못했다라고 핑계를 대는 것과 같은 입장이에요. 그것이 오늘 이 신명기서의 말씀입니다. 근데 동일한 건 뭐냐면 똑같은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이 신명기의 말씀을 통해서 오늘 로마서 십 장에 있는 말씀을 하는 겁니다. 즉 이거예요. 신명기서 말씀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직 그 말씀이 내게 매우 가까웠다라는 거예요.
즉 하나님의 말씀이 너와 아주 가까이 있었고 네 마음에 있었다. 이걸 뒤집어 보면 이렇습니다. 사도 바울이 유대인들에게 얘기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메시아가 너희들 말하는 것처럼 하늘 끝에 아니면 땅 끝에 있는 것이 아니었다. 어디 있었다? 바로 가장 가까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것을 어떻게 했다라는 거예요? 너희들이 불순종하고 지키지 못하고 믿지 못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 말씀이 로마서 십 장 팔 절에 있는 말씀이에요. 말씀이 네게 가까워 네 입에 있으며 네 마음에 있다 하였으니 곧 우리가 전파하는 믿음의 말씀이다. 맞아요. 유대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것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신명기의 말씀을 인용합니다. 여러분, 신명기 말씀은 유대인들이 정통한 말씀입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그 모든 사람들이 알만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정확하게 유대인들의 그릇된 모습을 정확하게 보여주고 비춰주는 거죠. 그럼 말씀은 이렇게 우리의 삶을 비추어 주는 겁니다. 우리의 어긋난 모습, 하나님 앞에 불순종한 모습을 사도 바울이 자기의 교훈과 자기의 생각으로 비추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들에게 정확하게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즉, 유대인들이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를 가까이 보고 만지고 느끼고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그들 자신의 눈이 어두워져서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고 죽게 했다라는 것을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의 입장에서 보면 그들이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던 어떤 필연적인 이유가 있었겠죠. 왜냐하면 그들은 믿음에 대한 의를 전혀 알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계속 반복하지만 어, 믿을 때 구원 얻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얻어지는 십자가의 구원을 유대인들은 전혀 알 수가 없었어요. 왜 알 수 없었을까요? 그것은 무엇이냐면 그것이 너무나 쉬웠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믿기만 하면 된 거였어요. 믿기만 하면 된 거였는데 문제는 뭐냐면 유대인들에게는 믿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유대인들에게는 뭔가 이렇게 행위를 해야 됐기 때문이에요. 움직여야 됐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움직이는 것보다 더 어려운 게 뭘까요? 믿는 겁니다. 그리스도를 나의 주로 믿는 것이, 그것이 믿음의 출발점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바울이 유대인들에게 아주 중요한 믿음의 핵심, 구원의 핵심을 구절에 이야기합니다. 우리 구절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아멘. 아주 중요한 말씀입니다.
바울이 구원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두 가지예요. 첫 번째 시작이 무엇이냐면 예수를 무엇으로 시인하는 것입니까? 주로 시인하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예수를 주로 시인하는 것.
예수를 주로 시인하는 것.
여러분, 구원의 시작점은 무엇이냐면 예수님을 주인으로 시인하는 것입니다. 무엇으로? 입으로 시인하는 거죠. 자, 잘 들어보세요. 아주 중요한 부분인데요. 어, 예수님을 주인으로 시인하고 그 다음 단계는 뭐냐면 믿는 거예요. 마음으로. 근데 무엇을 믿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게 하신 것을 믿는 거예요. 자, 그러면 구원을 얻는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자, 여러분, 이게 너무 쉽죠? 이 가운데 뭐 방정식이 들어가 있는 것도 아니고 어려운 어떤 난제가 있는 것도 아니에요. 두 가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시인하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것을 내가 믿잖아요. 그러면 오늘 우리에게 구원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믿으십니까? 하나님 안에서 구원의 시작이 무엇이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시인하는 것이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근데 이런 모든 이 말씀, 구원에 대한 말씀이 일부 계통 어떤 사도 바울을 유시한 몇몇 사람들, 성경을 많이 아는 사람들, 기도를 많이 하는 사람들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십삼 절의 말씀처럼 누구든지 모든 사람들에게 해당되는 말씀이다라는 것입니다. 믿음이 큰 사람, 믿음이 적은 사람, 기도를 많이 하는 사람, 기도를 적게 하는 사람, 또 헌금을 많이 하는 사람, 헌금을 적게 하는 사람, 이런 거 모두 상관없이 남녀노소, 이방인, 유대인, 헬라인 상관없이 그들에게 공통적으로 적용되는 말씀 무엇이다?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시인하고 마음으로 하나님이 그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것을 믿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 시작점이 무엇이다라고 말씀드리는 겁니까? 제일 중요한 건 무엇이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인정하는 것. 여러분, 예수님이 주인이라는 것은 무슨 의미일까요? 나는 종이라는 의미겠죠. 여러분, 나의 주인이 내가 아니고 예수님이시다.
그래서 나는 종이다라는 얘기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다니지만 그걸 믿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어, 무엇인가 이렇게 갈등이 있고 어려움이 있고 행복하지 못하고 부유하지 못한 근본적인 이유는 무엇일까요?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다라는 시인을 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여러분, 예수님이 정말 나의 주인이시라는 것을 인정하잖아요. 그럼 그런 갈등이 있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갈등이 있어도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시기 때문에 그것이 그냥 갈등이지 그것이 내게 어려움고 무거움으로 느껴질 수가 없는 겁니다. 곰곰이 생각해보면. 근데 그것이 내게 어렵고 무겁고 고통이고 아픔으로 느껴지는 가장 근본적인 이유는 무엇이냐면 예수님이 정말 나의 주인이 아닐 수도 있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행복하지 않은 겁니다. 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부유하지 않은 이유는 무엇일까요? 여전히 내가 주인이기 때문에. 그럼 우리 십 절부터 십이 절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성경이 이르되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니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차별이 없음이라. 한 분이신 주께서 모든 사람의 주가 되사 그를 부르는 모든 사람에게 부요하시도다. 아멘. 그러면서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을 그렇게 믿으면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무엇을 얻는다라는 거예요? 의를 얻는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의는 구원이죠. 의로, 의로움을 얻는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주로 시인하고 그분을 나의 주로, 그리고 그분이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을 내가 믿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롭다라고 인정해 주신다는 거예요. 근데 그게 우리가 진짜 의로워서 의롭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그것을 이 성경 신학적 용어로 뭐라고 표현하냐면 칭의라고 합니다. 칭의. 그러니까 의롭다라고 칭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어, 기독교의 아주 중요한 그 핵심 교리 중에 하나입니다. 칭의. 카톨릭과 좀 다른 부분이거든요. 어, 칭의, 의롭다라고 해주는 부분이십니다. 나는 의롭지 않지만 의롭다라고 간주해 주시는 것이죠. 그리고 그분을 나의 주인으로 시인하는 것, 그것이 바로 구원입니다. 사도 바울이 그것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여러분들은 예수님을 여러분들의 주인으로 시인하십니까?
아멘.
정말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시인하십니까?
아멘.
그렇다면 우리는 괜찮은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정말 좋은 겁니다. 때로는 경제적으로 어렵고 때로는 무언가 일이 좀 어렵다 할지라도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시고 그분을 나의 주인으로 다시금 이 시간에 시인하잖아요. 그러면 괜찮은 거예요. 왜냐하면 주님이 나의 주인이시기 때문에. 여러분, 이것을 다시 새롭게 의지해야 됩니다. 다시 새롭게 붙잡아야 됩니다. 그분을 나의 주인으로 시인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여기 제 아내가 있지만 최근에 제 아내와 경제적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어, 이런 생각도 했습니다. 아, 어려우니까 우리가 새벽 시간에 내가 뭐 다른 일을 해야 하나, 아니면 좀 불규칙적으로 들어오는 수입이지만 음악적인 수업을 어, 일들을 좀 더 찾아봐야 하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하지만 그 생각의 끝에 저에게 드는 것은 무엇이냐면 내가 과연 정말 하나님을 믿고 있는가라는 질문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 참 부끄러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여전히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나의 주로 시인하지 못하는 것만 같은 저의 부끄러움을 계속해서 느껴지는 겁니다. 특별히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예수를 주로 시인하는 믿음이 내게 있는가? 정말 그것이 있다면 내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가? 라고 생각하면서 하나님에게 참 미안해진 마음이 좀 있었습니다. 여러분, 사실 그래요. 어렵습니다. 어렵지만 또 곰곰이 생각해보면 어렵지 않아요. 사실 부족합니다. 사실 부족하지만 또 곰곰이 생각해보면 또 풍족합니다. 안 그런가요? <laughs> 저만의 생각인가요? 어쨌든 저는 그렇습니다. 예수님을 나의 주로 인정하는 그 시인하는 그 마음이, 믿음이 과연 내게 또 우리에게 있는가라는 근본적인 어떤 부딪힘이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생겨난 것이죠. 우리가 예수님을 나의 주로 시인한다면 그분이 나의 삶의 모든 영역의 주인이시기 때문에 사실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않으신다는 것이죠.
그러기에 때로는 어, 모든 것이 좀 약간 어려워도 부끄럽지 않은 겁니다. 그냥 그것이 좀 어려운 거지 그것으로 초라해지거나 내가 부끄러워지거나 어떠한 실패의 마음이 드는 것은 예수님을 나의 주로 고백하는 크리스천들의 모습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렇게 고백하고 있지 않습니까? 빌립보서에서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아멘. 그러니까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에 가난하지 않은 겁니다. 그냥 거기에 이렇게 적응돼 버리는 사도 바울의 모습을, 그것을 사도 바울이 배웠다라고 표현하고, 처음부터 그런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고 그걸 나의 주로 고백하며 그 길을 따라가 봤더니 그렇게 배워지더라라는 겁니다. 어쩌면 우리도 그런 것을 배우는 과정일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드는 겁니다. 예수님을 나의 주로 시인하는 것을 배우는 겁니다. 요즘 뉴스에서 보면 광화문에서 딸을 잃은 아버지가 뉴스에 종종 등장합니다. 그러면서 약 삼십 일 이상을 단식하고 있는 모습도 있죠. 우리는 사실 그렇게 커다란 관심이 그 딸을 잃은 아버지에게 없습니다. 아니, 관심은 있다고 해도 정확하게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기도 외에는. 그렇게 사실 그것에 대해서 생각을 쏟고 함께 동반하고 무엇을 그것과 함께 구체적으로 해줄 수 있는 것이 많이 없지만, 사실 그 모습을 보면서 어찌, 어쩌보면 그 딸을 잃은 그 유가족들과 나의 모습을 서로 그 상황을 비교해보면 사실 나는 하나님 앞에 그렇게, 어, 그렇게 힘든 건 아닙니다. 사실은. 그렇게 가난한 건 아니에요. 그렇게 외로운 건 아닙니다. 그렇게 아픈 건 아닙니다. 그 상황이 빗대어 표현하자면 무슨 말이냐면 정말 예수님을 믿는 거 그걸 나의 주로 고백한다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깊이 묵상하고 주님께 생각하고 물어보자라는 얘기죠. 사도 바울이 지금 그것을 유대인들에게 말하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는 것이 무엇이냐, 그것이 정말 소중하다라는 얘기를 사도 바울이 유대인들에게 정말 진정성 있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우리 마지막 절 십삼 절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아멘. 그러면서 이러한 모든 그리스도의 복음이 누구에게 해당된 것인가? 유대인들에게, 이방인들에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 모든 것을 초월해서 이러한 행복의 그리스도, 이러한 모든 만족함의 복음의 비결이 누구든지, everyone, 누구든지 모든 이들에게 해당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내 상황은 사실 풍요로운 것이죠. <clears throat> 사실 어떤 면에서 보면 예수를 주로 시인하는 것은 참 행복한 것입니다. 주님을 믿기만 하면 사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면에서 보면은 괜찮은 거예요. 우리가 오늘 많은 사람들이 나와 있지 않지만 어떤 면에서 보면 우리가 주님을 나의 주로 시인하면 사실은 어? 뭐 괜찮은 겁니다. 그냥 사람이 좀 없는 것뿐이지 그것이 실패하거나 불행한 것은 아니기 때문이죠. 주님을 나의 주로 시인하는 그러한 믿음이 사도 바울은 이 구원의 첫걸음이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우리 주로 시인하는 일이 다시금 새로워지기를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그런 믿음의 일들이 오늘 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잠시 함께 기도하면 좋겠습니다.